안녕하십니까. 세종로국정포럼 목요릴레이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또 생소한데요. 미병케어 위원장님이세요. 세종로국정포럼 미병케어 위원장님이십니다. 오늘의 주제는 건강한 삶을 위한 항상성 유지 방법이에요. 강호경 미병케어 위원장님은 현재 주식회사 마이크로그린 CTO로 계십니다. 그리고 약학 박사세요. 전 주식회사 바이오서포트를 설립하시고 대표이사를 역임하셨고요. 주식회사 유바이오로직스를 설립하시고 역시 대표이사로 역임하셨습니다. 한국제약기술교육원을 설립하시고 대표이사로 역임하셨고요. 저서로는 제약공학개론 이 있으십니다.
네.
그 외에도 보고서도 있고 화려한 경력을 가지셨는데요. 이러한 경력을 가지신 분께 도대체 오늘 어떤 강의를 해주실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미병 케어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리고요. 오늘 강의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 시대가 아니면 직접 뵙고 서로 얼굴 보면서 말씀드리면 좋은데, 여하튼 이런 기회에 이런 기회라도 만들어주신 우리 이사장님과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릴 이 후성 유전체와 관련된 미병이라는 개념은 건강과 질병의 중간 단계를 우리가 통상적으로 미병이라 그럽니다. 영어로는 이제 주로 sub-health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서는 이 미병이라는 걸 통상 아건강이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건강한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병적인 상태도 아닌 그 중간의 단계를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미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예방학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미병 상태에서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힘들고 지치고 의료보험 수가도 많이 올라가는 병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아마 앞으로는 이런 미병 상태에서 치료가 하는 분야 쪽으로 아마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잠깐만요.
네, 오늘 강의 주제는 건강한 삶을 위한 항상성 유지 방법입니다. 강호경 미병케어 위원장님께서 오늘 목요릴레이특강 시작하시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우리 그 포럼에 계신 분들에게 좀 색다른 개념의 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 방법 중에서 가장 최근에 나아지고 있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정한 제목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항상성 유지 방법이라는 걸로 제가 짧게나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죠. 그 유전자의 실질적인 가장 기초적인 그 이론이 이제 DNA라는 건데, 이 DNA는 내가 태어날 때 항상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모들이 없다 보면 우리는 DNA라는 것도 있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DNA를 우리 자식한테 물려주지 않으면 우리 자식은 태어날 수가 없겠죠. 근데 우리가 10여 년 전에 엄청난 많은 돈을 들여서 인간의 유전체라는 DNA를 다 분석을 했었습니다. 근데 분석하고 났더니 모든 질병은 이 DNA를 분석하면 전부 다 극복될 줄 알았는데 더 큰 문제가 발생된 거예요. 즉 뭐냐, 이 유전자의 구조가 변하지 않는다고 봤는데 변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 유전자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환경 조건이라든지 생체 내의 어떤 나쁜 식이 습관이나 다른 여러 요인에 의해서 이 유전자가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 유전체가 변하는 것을 우리가 epigenetics, 즉 후성 유전학 또는 epigenomics, 후성 유전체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장요. 그래서 이제 여기 사진에 보시듯이 이 두 분은 쌍둥이에요. 쌍둥이인데 각기 다른 지역에서 이제 오랜 동안 살다 보니까 이렇게 몸이 바뀌어진 거죠. 이걸 우리는 통상적으로 한 번 더 눌러주실래요? 스위치를 on을 시키느냐 off를, 즉 긍정적으로 스위치를 만드는 거냐 나쁘게 스위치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내 유전자의 발현은 엄청나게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epi라는 거는 그리스어로 on 또는 off라는 의미로서 이러한 epigenetics라는 즉 후성 유전학을 우리가 앞으로 잘 관리하고 발현을 해야만 보다 더 건강하고 효과적인 삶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것들이 요 근래 가장 최근에 우리가 많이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다음 장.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런 내 후성 유전체가 바뀌는 원인 중에 결정적 요인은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보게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이 DNA 구조가 바뀌는 거죠. 어떤 우리가 뭐 활성산소에 의해서든 잘못된 어떤 식이습관이나 몸을 관리를 잘못하다 보니까 DNA가 메틸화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 이러한 유전자 형태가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히스톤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여기에 의해서도 유전자가 바뀌고, 그 다음에 요즘 그 RNA 백신으로 많이 들어보셨죠? 이러한 mRNA 백신도 코로나 백신도 만들지만 핵심적으로는 마이크로 RNA라는 것들이 바뀌게 되면 내 후성 유전체가 이제 바뀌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 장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epigenetics 스위치를 결국은 켜고 끄는데 가장 중요한 원인은 뭐냐면 바로 음식과 환경입니다. 즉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과 그 다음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의 조건이 달라졌을 때 가장 유전자가 나쁘게 바뀌는 거죠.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몇십 년 전에 원자폭탄이 떨어졌는데 그 후손들은 지금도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대로 된 음식이라든지 제대로 된 환경을 제어했을 때 나의 좋은 유전자를 내 후손한테 물려줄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가지고 내 부모로부터 가지고 태어난 유전자를 감사히 여기기보다는 내 몸을 잘 관리를 해서 앞으로 내 후손들에게 내 유전자를 잘 넘겨줘야 된다는 이런 부분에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장. 그래서 이제 endocannabinoid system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은 많겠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몸의 유전자라든지 다양한 모든 것들의 기능을 선순환적으로 항상 좋게끔 만들어주는 호르몬이 바로 endocannabinoid라는 이 시스템 체계에서 만들어진 호르몬입니다. 근데 이 자체가 제대로 젊었을 때나 어렸을 때는 많이 만들어지고 좋아지는데 나이가 들을수록 이 endocannabinoid라는 이 시스템이 잘 균형이 안 맞고 잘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엔돌핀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이 엔돌핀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endocannabinoid 시스템이 잘 돌아갔을 때 우리가 몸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 그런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엔도르핀, 즉 endo 체내, 모르핀, 즉 아편계 성분이죠. 그래서 엔돌핀이 잘 돌아야 된다는 의미로 endocannabinoid 시스템을 많이 쓰게 됩니다. 다음 장. 그래서 이제 가장 핵심이 이제 이 장인데, 즉 내가 건강한 몸이란 세포가 건강해야 됩니다. 우리의 그 생명체를 구성하는 최소의 단위가 세포죠. 이 세포 안에는 모든 기능들이 다 숨어 있지만 세포는 바깥에 있는 음식이라든지 영양소라든지 신호가 내 몸 안으로, 세포 안으로 잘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세포는 가장 작은 단위의 하나의 생명체죠. 그러면 생명체라는 거는 활동을 하다 보면 쓰레기가 생기겠죠. 이러한 쓰레기들을 세포 밖으로 잘 배출을 해야 되는 기능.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라는 우리가 핵심적인 ATP, 즉 에너지원을 만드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이제 좋아야 되는데, 이러한 세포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항상성이라는 게 항상 좋아야 됩니다. 즉 항상성을 우리는 영어로 호메오스타시스라 그러는데, 이 항상성이 나빠지게 되면 결국은 우리는 병이 생기고 죽음으로 이르게 되는 결정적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의료기술은 예전에는 암이라는 그 세포를 정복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지금은 그 암이라는 세포를 정복하는 게 아니라 공생, 즉 내 몸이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암세포만 관리만 잘하게 되면 항상 오랜 동안 건강한 몸으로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항상성을 잘 관리하고 유지해야만 우리 몸의 핵심적인 5대 핵심 방어 체계가 증강이 됩니다. 그 5대 핵심 방어 체계가 바로 혈관신생, 재생, 마이크로바이옴, DNA 보호, 면역이라는 체계가 이제 잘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항상성이 좋아지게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다음 장. 그래서 지금 현대인들 몸, 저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 위원님들의 몸들은 아까 서두에 얘기했던 미병이 아주 심각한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WHO에서는 우리 인구의 약 80% 정도가 미병 상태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는 것이죠. 즉 이러한 미병 상태는 그 표에서 보시듯이 영양 부족이라든지 과도한 스트레스나 고립, 위생 문제 다양한 방법으로 생기기도 하죠. 근데 이러한 것들은 결국은 왜 생기느냐? 바로 항상성이 깨지기 때문에 이러한 미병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병은 우리가 얘기하는 항상성만 제대로 균형을 잡아주게 되면 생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다음 장. 저뿐만 아니라 요즘 직장인들의 가장 큰 고민은 사실은 presenteeism이라는 걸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 단어인데 absenteeism은 결근이라는 의미고 presenteeism은 출근 후유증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출근을 했는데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피곤해서 일의 효율이 안 오르는 게 바로 presenteeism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가 기업인들은 이 presenteeism으로 손실률이 엄청나요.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몸이 아프면 결근을 하는 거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만큼 세이브를 할 수 있는데 출근을 해서 이렇게 이런 효율이 안 오른다는 것은 기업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그 다음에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줄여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항상성을 균형 잡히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핵심적인 기능입니다. 다음 장. 그 다음에 요 근래 우리들의 몸, 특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생들인 청소년들은 미량 영양 실조증이라는 게 심각합니다. 즉 우리는 지금 영양 과잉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WHO에서는 지금의 현대인들은 영양 과잉 시대에 살고 있지만 워낙 다양한 원인으로 폭넓고 다양한 영양소들을 섭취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미량 영양 실조증을 해결을 해야만 항상성도 좋아지고 몸이 건강해지는데 그런 부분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은 이러한 미량 영양 실조증을 해결할 수 있는 핵심적인 물질이 바로 microgreens라는 겁니다. Microgreen 이름 좋죠. 즉 우리가 새롭게 지어진 영어 단어인데 어린 잎, 즉 새싹보다 조금 더 자란 것들을 우리가 microgreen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장을 넘겨보시면 이러한 우리가 항상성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우리 회사에서는 에이코어 밸런스라는, 즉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밸런스의 기능들이 무엇인지를 에이코어 밸런스라는 시스템화해서 이론적 체계를 잡았고요. 다음 장. 그 다음에 회사에서는 뉴트리톡스라는, 즉 영양소는 올려주고 몸속에 나쁜 독소는 빼주는, 즉 뉴트리톡스라는 새로운 영어 단어를 만들어서 우리가 NCD라고 그러죠. 세균이나 바이러스 이런 거는 감염성 질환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는 지금 코로나 시대에 이 코로나 걸리면 다 심각하게 사망도 하고 뭐 심각한 질병이 나오는 걸 알고 있지만 이 코로나, 즉 감염성 질환보다 더 심각한 질환은 바로 비감염성 질환입니다. 즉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뭐 만성 폐쇄성 질환, 암 이런 것들이 아직도 사망 원인의 1, 2, 3위는 전부 다 이런 비감염성 질환이죠. 비감염성 질환의 핵심 원인은 독소입니다. 그 다음에 항상성이 깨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항상성이 결여된 거와 독소의 문제를 뉴트리톡스라는 개념으로 해결을 하자라는 게 저희가 이제 핵심적으로 기술을 개발한 이론의 정립 방법이었죠. 다음 장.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린 바이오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즉 그린 바이오란 뭐냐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바이오 업계를 나눌 때, 바이오 기술을 나눌 때 red bio, green bio, white bio로 나눕니다. 그래서 저희는 CBD라는 물질과 microgreens과 줄기세포 치료제라는 개념으로 이러한 항상성이 결여된 부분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다음 장.
그래서 첫 번째 우리는 이제 microgreen을 하는데, microgreen은 씨앗 단계에서 콩나물처럼 키운 거는 우리가 새싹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느 정도 더 큰 어린 잎보다 약간 작은, 즉 파릇파릇한 잎이 나온 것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microgreen이라는데, 이 microgreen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영양소가 집적화되어 있습니다. 즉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계란이라는 거는 큰 닭을 만들기 위해서 잉태된 모든 영양소가 다 결합되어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씨앗이라는 것도 자기가 몇백 년을 살 수 있는 100m 정도 클 수 있는 나무가 되기 위해서 모든 에너지와 영양소를 응축해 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비행기도 이륙할 때 모든 에너지의 절반 가까이를 쓴다고 그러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씨앗도 발아하고 microgreen 단계 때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다 축적을 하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큰 우리가 예를 들어 상추나 깻잎처럼 큰 잎사귀보다 이 가장 어린 잎일 때가 가장 영양 성분이 많습니다. 다음 장. 그래서 다음 장 넘겨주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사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요즘은 전부 우주로 나가려고 그러죠. 실질적으로 우주인들이 먹는 모든 채소는 다 microgreen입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가 이 microgreen이 앞으로 차세대의 핵심 영양소로 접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마트나 이런 데 가면 microgreen을 일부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상추 잎보다는 microgreen을 많이 드시는 게 영양적으로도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다음 장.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CBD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대마에서 나오는 추출물이죠. 즉, 요 근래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이 대마에서 나오는 것들을 많이 지금 상품화하고 법적으로도 이제 다 허용이 되어서 뭐 슈퍼마켓이든 편의점에서도 다 살 수 있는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이 대마에서 나온 물질들은 전부 다 마약류 관리법에 의해서 불허가 되고 있습니다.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아마 앞으로 2, 3년 내에는 이 CBD라는 물질이 우리가 손쉽게 아마 접근을 하게 될 겁니다. 이 CBD라는 물질이 왜 좋으냐면 아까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endocannabinoid system, 즉 우리의 항상성을 항상 균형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늘 우리가 분비되는 호르몬인 endocannabinoid의 그 시스템과 이 CBD에 있는 분자 구조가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마에서 나온 이 CBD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 부족한 endocannabinoid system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다음 장.
그래서 우리가 항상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제가 건강한 팁을 드리자면, 매일 우리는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물을 얼마만큼 드셔야 되냐면 자기 몸무게의 30을 곱해서요. 그러면 내가 먹어야 되는 물의 섭취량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이정훈 위원장님은 워낙 날씬하셔서 예를 들어 50kg 밖에 안 나가실 것 같은데, 그러면 하루에 3, 55, 적어도 1500ml 이상은 물을 먹어 주셔야만 건강한 몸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움이 중요한데 최종 당화산물이라 그러죠. 우리 AGE라고 많이 들어보는데 탄 거 드시지 마세요. 이제 최종 당화산물이라 뭐냐면 당하고 단백질이 이렇게 태우고 고온의 열에 의해서 결합된 거예요. 이게 가장 우리 몸에 나쁩니다. 그래서 이런 최종 당화산물을 안 드시는 게 이제 맞는 얘기고, 우리가 스님들이 나름 건강하다 그러죠. 실질적으로 스님들 오래 삽니다. 왜? 생체 시기에 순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우리 몸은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는 섭취하는 시간이에요. 많은 걸 먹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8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우리 몸에서 섭취한 것들을 우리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죠. 즉 가장 핵심적인 영양소들을 먹었던 음식들을 중에서 소장을 통해서 흡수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8시부터 4시까지는 무조건 잠을 자줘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 몸은 좋은 영양소들을 흡수를 하겠죠. 그 다음에 새벽 4시부터 오전까지는 배설하는 시간이에요. 내 몸의 세포들이 활동을 하면서 쌓였던 그런 그 나쁜 쓰레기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시간이 4시부터 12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요즘 간헐적 단식이나 이런 거 많이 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아침을 안 드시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오전에는 배설도 잘 하시고 좀 금식을 하는 게 효과적인 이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은 다이어트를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설정 체중이라는 걸 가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세트 포인트라 그러죠. 즉 우리 몸은 태어날 때 이미 유전적으로 내 몸무게가 정해져 있습니다. 즉 저는 태어날 때 80kg라는 게 제 몸무게로 정해져 있는데, 여성분들은 60kg로 딱 정해져 있는데 그 몸무게를 더 빼려고 그러는 거야. 50kg로. 엄청나게 힘든 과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되는 게 다이어트 프로그램들 보면 한 100kg 나가시는 분이 80kg로 뭐 한 보름 만에 한 달 만에 뺐다 그러죠. 정말 잘 빠집니다. 왜? 그분의 설정 체중은 원래 80kg였어요. 그래서 그거는 누구나 쉽게 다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사람 살 수 있는 방법은 그 설정 체중 이하로 빼지 않는 게 가장 건강한 방법이고요.
아까 제가 오늘 우리 강의 주제로 잡았던 epigenetics, 즉 유전형질은 바뀐다. 즉 내가 부모로부터 태어난 유전자를 감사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나는 의무상으로 내 후손한테 좋은 유전자를 넘겨줘야 된다는 것에 꼭 염증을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염증은 죽음이다. 즉 아까 비감염성 질환은 전부 다 염증 때문에 생긴다 그랬죠. 즉 이러한 염증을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잡아줘야 됩니다. 다음 장. 그래서 누구죠?
안젤리나
안젤리나 졸리죠. 안젤리나 졸리는 몇 년 전에 본인의 가장 소중한 가슴을 절제를 했습니다. 왜 그랬죠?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난소암이 생긴대, 자궁암이 생긴대. 그래서 본인은 그 생기기 전에 미리 절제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후성 유전학이라는 도움을 받는다 그러면 그걸 절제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항상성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암이라는 부분을 후성 유전이라는 걸 제대로 이해를 하게 되면 안젤리나 졸리처럼 그러한 무모한 행동은 앞으로는 안 해도 되는 그런 날이 오게 될 겁니다. 네, 다음 장. 그래서 이제 요 근래 terra incognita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즉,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즉 인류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미지의 땅을 우리가 terra incognita라 그럽니다. 즉 화성을 가는 거는 우리가 terra incognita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분야도 보더라도 우리가 우주로 나가는 만큼 우리는 우리 여기 이 그림은 이제 우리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즉 우리 머릿속이든 우리 그 몸의 후손 유전체학을 좋게 하는 이런 방법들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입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이 연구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이 테라 인코그니타로 지금 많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세종로 국정포럼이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하게 되면 진짜 우리가 가보지 않은 미지의 기술이 정립되어서 미지의 세계에서도 항상 행복한 그러한 삶이 보장되는 건강한 삶이 되지 않을까. 즉 후성 유전체학을 제대로 우리가 관리해야만 테라 인코그니타 가서도 우리가 행복한 삶이 아마 이루어질 것 같다는 느낌에 제가 마지막으로 테라 인코그니타라는 단어를 쓰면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